독감철이 다가왔습니다. 혹시 독감을 독한 감기라고 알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독감과 감기와의 차이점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약국에 오는 손님 중에 감기 환자가 가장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환절기나 추운 겨울에 감기 증상을 동반한 환자들이 굉장히 많고 감기약을 상비약으로 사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작년 시월쯤만 해도 날씨가 추워져서 슬슬 사람들이 감기약을 많이 사갔는데요. 아무래도 올해는 날씨가 좀 추워짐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도 열심히 쓰고 그리고 개인위생도 좀 철저하다 보니까 감기 환자가 많이 줄었습니다.
감기는 주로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코나 호흡기 쪽으로 감염이 이루어져서 나타나는 질병인데요. 리노바이러스와 코로나 바이러스 외 이백여 종 정도의 바이러스에 의해서 나타나는 감염 질환입니다. 감기는 독감과는 다르게 사계절 내내 언제든 나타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독감을 독한 감기라고 알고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사실입니다. 일반적인 감기는 이백여 종의 바이러스지만 독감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를 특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해당 약만 먹게 되면 치료가 가능하고 그리고 예방접종을 맞게 되면 예방도 가능한 것입니다.
감기는 고열이나 몸살기 등의 전신 증상보다는 기침, 콧물, 코막힘, 재채기, 인후통 등의 국소적인 증상 위주로 나타나는 질병입니다. 독감은 감기와는 다르게 심한 고열을 동반한다거나 몸살기가 아주 심해서 일어나기가 힘들다고도 표현하고 독감 때문에 일을 못 나간다든지 하는 심한 전신 증상에 시달리게 됩니다. 감기는 증상이 서서히 나타나는 반면에 독감은 이 증상이 갑자기 시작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감기와 코로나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지만 독감과 코로나는 사실 구분이 크게 힘듭니다. 둘 다 심한 고열을 동반하거나 기침이 나올 수 있다는 특징 때문인데요. 하지만 조금 차이가 있다면 코로나의 경우에는 미각과 후각이 둔해진다거나 마른 기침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코로나와 독감을 개인적으로 구분하는 것은 위험한 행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독감이나 코로나가 의심되는 경우라면 병원이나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먹고 있는 감기약 같은 경우에는 그 감기 바이러스를 죽이거나 잡는 게 아니라 콧물이 나면 코를 막아주고 염증이 나면 염증을 억제해주고 그리고 기침이 나면 기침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치료제라는 표현보다는 증상 완화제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감기약 같은 경우에는 증상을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불편하거나 하면 드시는 게 좋고요. 내성이 생길까봐 참거나 하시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독감의 경우에는 타미플루라는 치료제가 명확히 있습니다. 이 타미플루는 독감의 원인이 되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표적으로 해서 나온 치료제인데요. 이 타미플루를 독감 증상 발현 이 일 안에 사십팔 시간 내에 투여하게 되면 어렵지 않게 호전될 수 있습니다.
보통 아침 저녁으로 그리고 오 일 동안 이제 처방이 나오게 되는데 약은 중간에 괜찮아진다고 해서 임의로 끊지 마시고 끝까지 다 드셔야지 바이러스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약이 독하지 않냐라는 질문들이 많습니다. 속이 쓰리거나 구토 증상이 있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일반적인 성인이 먹거나 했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하지만 이제 소아의 경우에는 가끔 이제 이상행동, 뭐 손떨림이라든지 아니면은 평소에 하지 않던 돌발 행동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의 관리 감독이 약을 먹을 동안에는 꾸준히 필요합니다.
현재 독감 예방주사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방주사를 맞고 나서에 대한 문제가 이제 환자의 건강과 연관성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변은 전문가들마다도 지금 의견들이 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뭐 그거에 대한 판단보다는 일반적으로 독감 예방주사에 관한 내용들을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백신이라는 것은 그해 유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독감 바이러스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한 것입니다. 삼 가 백신의 경우 세 종, 그리고 사 가 백신의 경우 거기에 한 종을 더한 네 종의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한 백신입니다. 따라서 사 가 백신이 삼 가 백신에 비해서 예방할 수 있는 범위가 더 넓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가격 또한 사 가 백신이 더 비싼데요. 삼 가 백신의 경우 일반적으로 만 원에서 이만 원 선, 사 가 백신의 경우 삼, 사만 원 정도입니다. 이 백신 가격에 대해서는 제조사별로 그리고 병원에 따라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대략적인 이 가격의 경우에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비급여 진료비 정보란에 들어가시면 지역마다 그리고 병원마다 가격이 어떻게 차이 나는지 대략적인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병원과 가격이 그 동네에 있는 모든 병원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서 개략적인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으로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부터는 무료 예방접종 범위를 좀 확대했고요. 만 육십이 세 이상, 그리고 생후 육 개월에서 십팔 세 미만, 그리고 임산부까지 무료 예방접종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삼 가 주사에 대해서만 무료 예방접종 대상이었는데 올해는 확대해서 사 가도 무료 예방접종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 가시면 어디서 맞을 수 있는지, 그리고 미리 사전 예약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백신의 효과는 예방접종을 맞고 난 이 주 정도 후부터 나타나게 됩니다. 이 효과는 육 개월 정도만 지속이 되기 때문에 미리 맞는 것도 너무 나중에 맞는 것도 둘 다 좋지 않습니다. 보통 독감이라는 것이 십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가장 유행하기 때문에 시월 말 정도에 맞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독감 예방주사를 시월 말에 맞는 게 이제 저희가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처럼 이제 독감 백신과 관련해서 여러 얘기들이 나오는 상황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이제 백신을 언제 맞으면 좋을지에 대한 시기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가끔 한창 유행할 때 맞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항체가 생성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예방이 어렵고 일반적으로는 일찍 맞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해에 어떤 바이러스가 돌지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이 의견을 모아서 이런 바이러스가 돌 것이다 라고 보통 예측을 하고 예방주사를 맞게 되면 대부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예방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바이러스가 아닌 다른 바이러스가 가끔 들어온 경우들이 있는데 그 경우에 독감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 백신의 효과에 대해서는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까지만 지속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맞은 백신 주사의 효과가 내년에도 지속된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것보다도 올해 유행할 독감 바이러스가 내년에도 똑같이 유행한다라는 보장도 없고, 오히려 내년에는 다른 독감 바이러스가 유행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맞았더라도 내년에 다시 예방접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손 씻기라고 생각이 되고요. 위생에 좀 신경을 쓴다거나 평상시에 이제 면역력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모두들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있어서 감기나 독감 예방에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면역력을 키우고 몸을 좀 건강하게 하는 것도 감기로부터 그리고 독감으로부터 몸을 지켜내는 방법 중에 하나긴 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물리적인 차단을 하는 것인데요. 바이러스가 아예 내 몸에 못 오도록 손을 씻고 마스크로 개인위생을 철저히 해서 아예 못 오도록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당장 마스크를 쓰면서 내 몸이 예전보다 좀 건강하다, 겨울인데 좀 덜 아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도 개인위생을 철저히 잘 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약이 있으면 서울신문 약잘알 영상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확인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